하, 튕겼다. 자, 화염방사. 뭐야, 쟤, 쟤가 왜 화염방사를 써? 자, 잡았지? 오케이. 갔다 오자. 어차피 한번 갔다 왔어야 돼. 엘사님 리아이, 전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요. 그랬지요. 저 한 번만 더 튕기면은, 예, 기술복귀 부품 먹여야 이슬이 있어요 라는 거 알아요. 한 번만 더 튕기면 오늘은 방종할게요. 캥가, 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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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연막이면 되죠? 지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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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진. 괜찮아? 수면가루 좋아. 누르기 좋아. 잡았죠? 수면가루 좋아. 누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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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기. 괜찮아. 빵겨가 있으니까 공중날기 빠세. 좋아요. 닭핑구님 하이요. 뭐 없네 여기 지금? Hi. 오케이, hi. 더블유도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처음 뵙겠네요. 여기 뭐 없어. 지금 뭐가 없네. 아무것도 없네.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. 자, 여기도 없죠? 뭐 물타고 한번 가볼까? 여기 뭐가 있는지? 왼쪽 건물 더 있음. 더 있어요? 건물이 어디 더 있어? 건물이 어디 더 있어? 건물이 어디 더 있어? 모르겠네 어디가 더 있는지. 아무튼 아래 마을이요? 채광 못 들어가서 지금 그러는 거야. 뭐 딴 데가 있나? 자, 여기 아까 한 번도 안 들어간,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는? 아, 여기가 그 마트였어? 여기가 체육관 같은데. 아, 부품이 원래는 저, 아, 아, 여기 더 있구나. 여기 아닌 거야. 요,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? 여기가 자전거인가 원래? 여기 못 들어가네? 여기 아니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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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여기네. 나 여기가 그건 줄 알았어. 이슬이 거긴 줄 알았어.
뭐야, 여기 미남의 헤리프님 hi요. 부품이 어딨나 여기는? 부품이 어딨나 여기는? 아니 아니 싫어 싫어 싫어. Hi요. 지금 부품 찾으러 다니고 있어요. 지우 hi? 지우님 오랜만이네. Hi요. 빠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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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요. 빠세 빠세 없네. 후후, 부품 받았나? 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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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야 돼요. 싸워야지 나와. 아, 로켓 뭐 저, 저기로 도망갔을 거 아니야. 여기로 도망갔을 거 아니야. 여기. 그렇죠? 자, 뭐, 뭐가 이렇게 약해? 블루시티 물속을 look for 해보면 유는 꼭 찾아낼 거야. 저스트 센터 근처입니다. 어? 센터 근처라고? 여기 근처라고? 이 센터 근처에 물이 있는데 거기 찾으라고? 센터 근처에 물이 어딨어?